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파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구월 십칠일 새벽 네 시에 시작하는 아인트호벤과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입니다. 우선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은 지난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서 벤피카의 일 대 이로 패해 유로파리그에 참가합니다. 허나 전력 자체는 대회 수위급입니다. 압도적인 힘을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전망입니다. 공격 성과가 상당합니다. 지난 공식전 다섯 경기서 도합 십삼 득점을 올렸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주력 자원인 각포가 출전을 속단할 수 없다는 예측을 내놓고 있으나 부상 정도가 경미해 아직 지켜봐야 합니다. 만약 그가 출전하지 못해도 도안가 부상 복귀에 빠르게 퍼포먼스를 찾았고 다른 자원들이 왼쪽으로 옮겨가 재활력을 낼 수 있습니다. 멀티 득점 생산 이상 달성이 어렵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수비 역시 상대보다 탄탄합니다. 오비스포와 라말로 등이 중심축을 잘 잡아주고 있고 윗선의 투볼란치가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십 분 수행하며 뒷문 강화에 힘씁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전제하 한 골 내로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레알 소시에다드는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습니다. 허나 그 차이가 그리 크지 않을 뿐더러 최근 흐름 싸움서도 절대 우위라 볼 수 없습니다. 낙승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수비적으론 나쁘지 않습니다. 지난 리그 세 경기서 전부 클린시트를 거뒀습니다. 기본 수비력 자체가 좋다는 방증입니다. 물론 상대 전력이 매우 떨어지는 팀들이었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으나 이번 경기서 대량 실점을 내주며 무너지진 않을 전망입니다. 문제는 공격입니다. 상당히 패턴이 단조롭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이삭을 축으로 두고 행하는 측면 플레이는 상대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외 패턴에 있어서는 잡음이 가득합니다. 일 득점 생산이 최대치로 간주되는 이유입니다. 홈 이점을 앞세운 아인트호벤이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최근 상승세가 뚜렷하고 공수 밸런스 측면서도 상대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마찬가지로 흐름 싸움에선 밀리지 않겠으나 공격 선택지가 상대에 비해선 아쉽습니다. 저항 이상의 결과물을 따내기엔 힘이 붙입니다. 아인트호벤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예상하는 쪽이 옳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구월 십칠일 새벽 네 시에 시작하는 레인저스와 리옹의 경기입니다. 우선 레인저스 에프씨는 지난 플레이오프서 알라시커트를 만나 일, 이 차전 합계 일 대 영 승리를 거두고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공식전 여섯 경기서 오 승 일 무를 따냈을 만큼 흐름 또한 좋습니다. 선전 가능성이 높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수비 안정감이 물이 올랐습니다. 사 삼 삼 포메이션 아래서 중앙 라인을 탄탄히 가져가고 풀백 조합 또한 커버 범위를 넓혀 중앙과 측면을 완전 봉쇄하고 있습니다. 후술하겠지만 기복이 큰 리옹 공격입니다. 이들이 구십 분 내내 집중력만 유지한다면 클린시트 달성도 불가능한 도전은 아닙니다. 공격에선 한 방을 적중할 수 있는 자원이 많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모렐로스가 중심축을 잡아주고 있고 켄트가 좌우를 가리지 않고 움직이며 상대 수비를 교란시킵니다. 하지 또한 선발과 교체에 무관하게 제 몫을 다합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전제하 일에서 이 득점 생산은 평이한 과제로 비칩니다. 이어서 올림피크 리옹은 상대에 비해 전력이 뛰어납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세 배가량의 스쿼드를 유지합니다. 원정 불리가 있지만 일방적으로 무너질 경기는 아닙니다. 문제는 공격 기복이 심합니다. 직전 리그 경기서 삼 득점을 냈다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스트라스부르라 다득점 성과를 어렵게 낼 수 있었습니다. 라인 간격을 촘촘히 맞추고 공간 노출을 최소화하는 레인저스 수비를 적절히 공략할 확률은 떨어집니다. 무득점에 그쳐도 이상한 그림이 아닙니다. 수비 또한 불안합니다. 지난 공식전 다섯 경기서 도합 팔 실점을 내줬습니다. 데나이어를 제외하곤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자원이 부족하고 윗선의 압박 또한 저조의 후방 라인 하중이 늘어납니다. 클린시트 달성은 물 건너 갔다 봐도 무방합니다. 홈 이 점을 갖춘 레인저스가 상대를 올가맬 준비를 마쳤습니다. 수비 안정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서 한방 싸움서 우위를 가져갈 자원이 즐비합니다. 리옹이 난전을 유도하지만 공격 기복이 심한 상황서 상대의 주도권을 뺏긴 채 고전할 그림이 그려집니다. 레인저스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언더를 예상하는 쪽이 옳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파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